오늘 주방 필수템 쇼핑 결과를 공개합니다. 찜기, 유아 식기, 멸치액젓을 샀어요. 타코 홀더와 햄버거 프레스도 구매했습니다. 주방을 더욱 풍요롭게 해줄 아이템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국산 백화점 상품 두패밀리 스텐 찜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20cm, 24cm 넉넉한 사이즈의 찜 요리가 즐거워져요. 원가 36,000원에서 50% 할인된 17,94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별프렌즈 옥수수 베이비 유아스푼 포크 세트로 즐거운 식사 시간을 선물하세요. 부드럽고 안전한 옐로 컬러 스푼과 포크가 우리 아이의 첫 식사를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김장철 추자도 멸치액젓의 깊은 풍미를 만나보세요. 강경재성젓갈의 김장용 멸치액젓 5kg을 14% 할인된 특별가 29,800원에 신선한 육수와 액젓의 완벽한 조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멕시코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키치스 스테인리스 타코 홀더. 실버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이 테이블을 빛내고 이 고홀더로 편리하게 또띠아를 즐길 수 있어요. 9,800원으로 멋진 식탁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완벽한 햄버거를 위한 최고의 선택. 프로그레시브 햄버거 프레스 세트로 최대 6개의 패티를 한 번에 만들어 보세요. 미끄럼 방지 베이스와 논스틱 코팅으로 편리하게 dimple insert 덕분에 더욱 맛있게 구워집니다.